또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문중 대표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경주 김씨 김정득 회장님. 예, 이 뒤에 좀 나와, 앞으로 좀 나와 주시죠. 예, 성산 이씨 그 이종욱 회장님. 예, 예, 예. 이리 나오시겠어요. 예. 아, 잘못됐네, 그죠? 예, 예, 예. 제가 성산 이씨를 잘못 표현했습니다. 예. 백진 이씨 이종욱 회장님, 선상김 씨 김교문 회장님. 예, 이리 같이 나오셔가지고. 예, 저는 경주최가 최성모입니다. 예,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요 아까 좀 서 계시는 게 안 맞겠어요. 요 잠시 잠시 한 오 분만 계실까요? 예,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꽃동산 공원 민간공원 특례사업 추진 강력 반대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구미시의회는 오 개 문중이 강력 반대하는 협약서 동의안을 부결시켜라. 구미시는 꽃동산 민간공원 조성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협약서 동의안을 구미시의회에 제출했으며 구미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는 동의안을 가결했다. 주민공청회가 아닌 주민설명회를 개최했다는 명분만을 내세워 협약서 동의안을 제출한 구미시와 주민의 대표기구인 지역시의원이 주최하는 지주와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주민공청회 절차 등 민주적 절차를 무시한 채 심의 가결한 결과를 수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 오 개 문중은 천명하는 바이다. 따라서 십이월 십일 구미시의회 본회의에서 최종 결론을 내리게 될 협약서 동의안을 부결되어야 하고 꽃동산이 소재해 있는 지역구 시의원들은 우리 오 개 문중의 강력한 반대의 뜻을 존중해 부결에 앞장서야 한다는 사실을 엄중히 요구한다. 경주김씨, 경주최씨, 백진이씨, 선상김씨, 성산이씨 등 우리 오 개 문중은 천구백칠십삼 년 도시공원 시설로 지정된 이후 천구백십구 년 현재까지 사십육 년간 권리 행사를 제한받아왔다. 그러나 우리 오 개 문중은 불이익에도 지역사회와 운명을 함께해야 한다는 공익적 가치관을 존중해왔다. 우리 오 개 문중은 문중을 중심으로 한 지주들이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강, 강력히 반대하는 이유는 오백 년 이상 동안 터를 잡아온 문중 조상의 묘소를 현 위치에서 지속해서 모셔야 한다는 것이 강력한 염원이기 때문이다. 특히 구미시의 아파트 과잉 공급으로 시민들은 재산 일 호 재산인 아파트 가격 폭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폭락한 아파트 가격에 더 큰 충격을 가하고 교통체증을 야기시켜 주고 시켜 주거 및 생활권을 저해할 꽃동산 민간공원 민간특례 사업은 비공익적인 사업이다. 결코 우리는 인근 지역인 봉곡, 은호, 은평, 심지어는 선상, 교리를 비롯해 구미시 전역의 아파트 가격을 폭락시킬 비공익적 사업에 우리들의 소중한 문중의 땅을 내줄 수 없음을 거듭 천명하는 바이다. 특히 오 개 문중의 묘소와 재산권, 시민들의 재산적 가치가 걸린 중차대한 현안에 걸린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구미시는 물론 지역구 시의원들이 당사자인 우리 문중들과 단 한 번의 논의나 협의 절차가 없었다는 사실에 분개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 오 개 문중은 거듭 사십육 년 동안 문중의 권리를 침해해온 물리적, 정신적 피해 보상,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동일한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서 이천십구 년 오월 팔일 부결시킨 중앙공원 민간공원 협약서 동의안과의 형평성 차원에서 반드시 부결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이러한 우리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우리의 오 개 문중과 지주들은 구미시의회, 구미시 시와 특히 지역구 시의원들에게 응분의 책임을 물을 것을 거듭 천명하는 바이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 경주 김씨 문중 대표 김정득, 경주 최씨 문중 대표 최성보, 벽진이씨 대표 이종억, 성산김씨 대표 김교문, 성산이씨 문중 대표 이수일. 예, 이상입니다. 예. 차렷 경례.
그 너무 질문을 받으려고 할게 너무 좀 겁이 나는데요. 좀 살살 질문하실 거 있으면 살살 질문 좀 해주세요. 예.
묘소가 얼마나
잠시만 잘 안 듣기거든요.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요 해당 지역에 그 문중의 묘수가 한 얼마나 있으신가요?
예. 경주 최가에서 한 오십여 구 되고요. 기타 문중에서 산소가 많지는 않습니다. 한 오십여 구 해서 백여 구 된다고 보면 됩니다. 예. 그리고 성산, 어, 벽진 이씨는 그 산소가 지금 현재 어, 생육신 이맹전의 어른 되십니다. 어른 되셔가지고 지금 현재 옛날 같으면 요새 현재로서는 국방부 장관급이 병부칠랑이라, 예, 병부칠랑을 하시는 분이고, 지금 현재 벽진 이씨에서 추진하고 있는 거는 지방문화재 신청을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어, 신화로 이승호 기자입니다. 그 오 대 문중 그 부분에 그 꽃동산 면적에서 지금 그 오 대 문중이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은 한 얼마 정도 됩니까? 그리고 몇 프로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까?
예, 경주 최가가 십이만 제곱미터, 예, 벽진 이씨가 제곱미터, 예, 그리고 어, 성산 이씨가 한 오만 제곱미터, 그리고 개인이 차지하고 있는 팔만 제곱미터도 저희들과 동일한 그 같이 그 동행 그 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만 좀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 사업이 그 뭐 최근에 있었던 게 아니고 계속 쭉 되어 왔던 건데 이제 와서 반대하신 이유는 뭔지.
아, 여태까지 몰랐어요. 예, 저 쉽게 말해서 풍문만 돌았고 우리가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시나 의회나 성명서 발표와 같이 의회나 해서 우리가 어떠한 그 공문서 받은 것도 없고, 그냥 주민 설명회 하는데 개인 명의는 왔는데 문중 명의는 안 왔어요. 예, 그 이상입니다.
십일 날 그 지금 앞서 그 상임위 본회의, 그 구미시의 본회의 열린다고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그에 대한 뭐 나름대로 대책이라든지, 그리고 들리는 이야기는 오 대 문 중에서 변호사 그 서울의 법무법인을 뭐 선임을 했다 하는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앞서서 그 꽃동산 관련돼 가지고 사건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새로 뭐 독출을 시킨다 하는 이야기가 있던데, 혹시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문회의하면서 이야기 나왔는 것이 있는지 한번 이 자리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들 학교, 학교와 그 그리고 각 아파트 단지 해서 서명을 받을 것이며, 그자 문중에서도 그 지금 뭐 그 부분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변호사 부분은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잘 진행이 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도, 도장 찍어가지고 반대 의견서를 제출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구미시가 구미시민, 저도 구미시민 입장에서 아파트 가격이 폭락한다? 우리가 과연 지금 아파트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과연 부동산 투기를 목적으로 가지고 계시, 계시는지, 안 그러면 우리 시민들이 살기 생활권을 위해서 아파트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대도시 같으면 아파트 가격이 폭락, 뭐 상승 이거 가지고 많이 나는데 지금은 구미는 아파트 가격이 거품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아파트 값이 내려야 된다. 구미가 언제부터 칠백만, 팔백만, 천만 이상입니까?
어, 지금 예.
그래서 그 저는 그런 당위성에 대해서는 문중에서 좀 어필을 잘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혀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현재 우리가 어, 한 오 년 전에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도량동 파크라든지 도량 일동의 기빈맨션이라든지 이런 데를 기준으로 해서요. 그 지금 기빈맨션 스물일곱 평 아파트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현재 단가가 어느 정도 하느냐 하면은 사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그 그러면 평당 이백만 원이 안 친다 하는 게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서 삼천삼백 세대가 들어왔을 적에 그 기빈맨션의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더 내려갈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게 시의원이나 시에서 판단하고 있는 내용이지만은, 그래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 전에 삼백만 원 하던 게 지금 이백만 원이 안 된다 하면은 그거는 주민, 주민한테 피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경상투데이 박예분 기자입니다. 지금 우리 구미 시의원들은 지역 발전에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역구 의원들을 만나보셨는지 그리고 시 관계자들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는지 궁금합니다.
저들이 시의원이나 시청 직원하고는 아직까지 면담이 없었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반에 시의장과 어, 지역구 시의원을 면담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장 면담도 오늘 오후에 신청을 할 계획이 있고, 아니 시청 녹지과 직원들하고 면담이 없었습니다. 아직까지.
그러면 지역구 의원들도 안 만나봤네요?
예, 예, 아직까지 여기에 대해서 논의한 적이 없습니다.
네, 저 매일신문의 정병용 기자입니다. 오늘 반대 기자회견을 하는 뒷배경이 혹시 있는지와 그리고 이게 무작정 반대인지 다른 대안을 가지고 계시는 건지, 그리고 마지막에 지역구 의원들에게 응분의 책임을 묻겠다 그러는데 어떤 책임을 물을 것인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한 번 더 질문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많아가지고 다 잊어먹었어요.
예, 예, 세 가지입니다.
예.
오늘 예, 반대 기자회견을 했는, 했는데 혹시 뒤에 어떤 배경이 있는지, 그리고 반대를 하는, 하면은 혹시 다른 대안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지역구 의원들의 응분의 책임을 묻겠다고 했는데 어떤 책임을 물을 것인지.
예, 예, 첫 번째, 그 우리가 뒷배경 하시는데 뒷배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중의 순수함밖에 없습니다. 그 일부에서는 경실련에서 반대를 하고 있다라고 하, 하는 거를 그 제가 들었는데 경실련하고는 전혀 같이 동조를 하지 않고 있고요. 우리 배경이 없습니다. 배경이 없고 우리 문중 종원들밖에 없습니다. 뒷배경은 종원들밖에 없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질문은 또 뭐지요?
대안.
예?
반대하는데 대안이.
아, 대안, 대안으로서는 구미, 이 민간업자보다는 구미시에서 차라리 그만 공익적인 사업에 한다 하면은 우리 문중에서 토지 수용해 드릴 수 있습니다. 구미시에서 민간과 민간이 아니고. 예. 그리고 그 시의원의 대응 방법, 그 대응 방법은 그 뭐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대로 할 겁니다. 그 뭐 방법은 한 가지밖에 더 있습니까? 예. 자, 질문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그만. 마쳐도 되겠습니까? 뭐 궁금한 거는 전화로 좀 해주시이소. 예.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전화번호가 없습니다.
예.
전화번호가 없습니다. 이 기자회견에.
전화번호 없습니까?
네.
제가 어제 문자에 그 제 대표 전화번호 공일공 삼오삼일 사이공팔로 드렸는데요.